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체코 한수원 원전 계약 경쟁사 진정 최종 기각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4월 25일 베를린 연합뉴스 김계연 특파원의 스토리입니다. 체코 경쟁당국이 한국수력원자력 한수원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에 문제가 없다고 최종 판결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체코 반독점 사무소 UOHS는 선정 절차에 이의를 제기한 프랑스 전력공사 EDF의 항소를 기각한다고 24일 밝혔습니다. 체코 반독점 사무소는 이의 제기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계약 체결을 보류토록 한 임시조치도 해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한수원과 체코 정부의 원전건설 최종 계약이 곧 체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양측은 당초 올해 3월까지 계약을 마무리할 방침이었으나 경쟁 당국 심사와 계약 보류 조치로 지연되어 왔습니다. 페트르 물수나 체코 반독점 사무소 위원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현재로서는 두코바니 2 원자력 발전사와 우선 협상 대상자 한수원의 계약에 장애물은 없다고 했습니다. 다만 체코 반독점 사무소는 보도자료에서 프랑스 전력 EDF는 당국 결정에 대해 브르노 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수원 경쟁사인 EDF와 미국 업체 웨스팅하우스는 지난해 7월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에서 탈락하자 체코 공공조달 입찰 절차와 한수원의 계약 이행 불능 등을 주장하며 경쟁 당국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체코 반독점 사무소는 지난해 11월 이의 제기 기한이 지났거나 권한이 없다는 이유로 이들 업체 주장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두 업체 모두 항소했으나 웨스팅하우스는 지난 1월 한수원과 지식재산권 분쟁을 중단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항소를 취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체코 정부는 기존 두코바니 원전 단지에 새 원전 2기를 더 짓기로 하고 한수원과 협상 중이라고 합니다. 테멜린 원전에도 2기를 추가한다는 계획이 확정되면 한수원의 우선 협상권을 주는 옵션도 제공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체코는 두코바니 원전 2기 사업비로 4천 코루나, 한화로 26조 2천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한수원이 주도하는 컨소시엄에는 한국전력 그룹사인 한전기술, 한전 KPS, 한전원자력, 연료와 두산에너빌리티, 대우건설 등 민간업체가 참여하게 됩니다. 그동안 체코 원전 수주 때문에 수고가 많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다시 체코 원전 4기를 건설하게 된 것에 더욱 감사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